안녕하세요. 오늘은 사월 이십사일 일곱 시 오십구 분입니다. 여기는 경북 칠곡 물류센터고요. 어제 대구 갔다가 새벽에 차 댈 곳이 없어서 그냥 마음 편하게 일로 왔어요. 여기가 조금 그나마 차 대기도 쉽고 아침에나 뭐 기타 등등 이런 것 저런 거 하기가 좋아가지고 어, 마음 편한데 자다가 씨, 이상하면 또 쫓겨나야 되는 것도 있고 또 자리를 피해야 되는 것도 있으니까 우선은 여기서 잤고 한 서너 시간 잤나? 어제 잠을 잘 못 자가지고. 그리고 지금 아침에 대구 쪽 역시나 일도 없고 단가도 안 좋네요. 그래도 보다 보다가
오전 여덟 시입니다.
그나마 가깝고 천 원 이상인 거를 찾다 보니까 여기, 여기밖에 없네요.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지금 가는 데는 경북 상주에 있는 의성포장이라는 데네요. 여기서 한 십팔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요.
오백 미터 앞 물류기지 교차로에서 김천, 대구 방면 우회전입니다.
그런데 어, 국도로 가다 보니까 엄청 많이 걸리네. 삼십 분 넘어 걸리네. 그렇습니다. 저는 아,
삼백 미터 앞 물류기지 교차로에서 김천, 대구 방면 우회전입니다.
경북 성주에서
삼 차로를 이용하세요.
경북 영천으로 가는 의성 포장, 포장지 실으러 갑니다. 여기는 포장 전문 포장 박스 의성 포장이라는 데입니다. 뭐 포장 용기 이거 영천 농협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여러 사람들 쓰는 것 같아요. 이름 농작물. 한 여덟 시 오십삼 분. 어, 들어온 지 한 십 분? 십 분 만에
화물차 통행 가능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뭐 금방 실었어요. 금방 싣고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나갑니다. 지금 가는 데는 팔십 킬로미터예요. 팔십 킬로미터. 그런데 여기 들어왔을 때도 그렇지만 촌의 길이다 보니까 어, 가는 시간이 생각했던 것보다 키로수에 비해서 좀 나올 것 같아요. 한 시간 반 정도. 하차지 도착했습니다. 도로가에 그냥 허벌판 허벌판 그냥 촌에 길에 이렇게 깔아놓고 <laughs> 계시네. 아, 빨리 하고 가야 되는데 왠지 에러인 느낌입니다. 오신다니까 빨리 하차하고 가겠습니다. 현재 시간 열 시 오십육 분. 아이고,
사 점 사 킬로미터 앞 입구 서원 교차로까지 직진입니다.
복숭아 농장이네요. 복숭아 농장. 그래도 전화를 좀 받으시지. 아이고, 전화도 안 받고 해가 아까 전에 좀 잡았던 것도 우선 놓고 하다가 마침 나오신, 오시는 바람에 아, 씨. 할 수 없지 뭐. 우선은 근처 영천공단 있네요. 그쪽으로 가서 뭐야, 어, 공장에 쓰이는 공파레트 지금 싣고 대구로 나갈 생각입니다.
전방에 교통 영 점 오 구간입니다. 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.
지금 시간은 이거 여기서 약 십팔 킬로미터, 십구 킬로미터, 약 삼십 분 정도 나오네요. 조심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여기 팔레트 제작하는 업체 같습니다. 팔레트 가득 싣고 있습니다. 그거 아마 뒤에 이트랙 하나 차야 될 것 같아요. 열한 시 오십삼 분 들어온 지 한 이십 분 만에 이 팔레트, 아마 공정에 쓰는 팔레트 제작해서 납품하는 업체 같아요. 그래서 지금 팔레트 큰 대차 몇 개야? 다섯 개, 열 개 실었어요. 열 개. 열 개 실었는데도 무게는 한, 한 사 톤, 오 톤, 사 톤 정도 나갈 것 같네요. 무게가 있어서. 그래도 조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뭐 혹시나 이게 바퀴도 달려 있어 가지고 그 뒤에 밀리지 말고 조금 공간이 한 일, 한 삼, 얼마 되지도 않지만 그래도 혹시나 모르니까 사람 일이라는 게 밀릴까봐 이 트랙 하나 치고 조심히 출발합니다.
천막이 있어가지고, 천막으로 돼 있어가지고 외부가 웬만하면 세게 깔깔이를 치지 말라고 부탁을 하셔가지고 이 트랙 하나 치고 갑니다. 가는 데는 대구 달성 약 팔십삼 킬로미터, 약 한 시 넘어서 도착할 것 같네요. 근데 이제 아마 점심시간이시겠죠, 그쪽에도. 그러면 아마 도착하게 되면 담당자한테 전화하고 입차 여부 확인한 후에 아마 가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. 으짜, 여기서 차를 돌려서 현재 시간 오후 한 시 이십사 분. 뭐 온지 뭐 한 십 분 만에 다 내렸네요. 아, 근데 여기 잘못 왔는지 물건이 너무 없어. 어, 진짜. 아, 우선은 <laughs> 물건을 잡긴 방금 하나 떠가지고 급히 잡았는데 다섯 군데 상처, 다섯 군데 상처. 아, 칠곡 가는 건데 뭐 그렇게 뭐 거리는 아닌데 다섯 군데 가서 이 단으로 싸서 쉬엄쉬엄 다섯 군데 아마 로, 로제스트인가 그 아까 업체 이름 같은데 그 물류 이제 전체적으로 수집하는 업체 같은데 하, 거기서 실러 싣고 그쪽으로 갖다 줘야 될 것 같아요. 현재는 그렇습니다. 개떡 같습니다. 한 시 사십삼, 현재 시간 한 시 사십삼 분 일 착지 상차했습니다. 또 가겠습니다. 아따. 현재 시간 두 시 칠 분 이 착 실었습니다. 세 시 육 분 세 번째 거 실었습니다. 네 번째 짐도 실었습니다. 아, 이제 마지막 짐 실으러 가보겠습니다. 현재 시간 오후 세 시 사십팔 분. 어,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드디어 다섯 군데 상차 완료했습니다. 아, 다시 개떼 같은 지금 여기를 후진으로 올라, 지금 이 길 <laughs> 후진으로 올라와서 차가 큰 차가 들어갈 수가 없어가지고, 아 진짜 욕나고 욕나고 차든 바닥에 다 긁히고 진짜 아 짜증이 많이 납니다. 저 지금 천천히, 아무리 기분이 나빠도 천천히, 기분이 더러워도 천천히. 그렇습니다. 아 진짜 돈 몇 푼 벌라고 진짜 이지랄 해야 돼. 진짜 갈 데가 없어 갔지만, 어! 어! 대구 달성 쪽에 다섯 군데 상차하고 경북 칠곡 왜관읍으로 출발하겠습니다. 어, 약 사십오 킬로미터, 한 사십 분, 사십오 분 정도 나올 것 같네요. 사십 분, 사십오 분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아,
이어서 백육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오이씨, 대구는 대구씨. 좁디 좁아가지고. 다섯 시 삼 분 드디어 다섯 군데에서 상차한 거 하차 완료했습니다. 완료하고 참 딸기 실으러 가야 되지 않나 하고 고민까지 했었는데 너무 멀어. <laughs> 잠깐만, 집에서 사십 킬로미터, 오십 킬로미터, 사십, 사십, 내 볼 때 키면 오십 킬로미터 가까이 되지 않을까 싶었어. 그래서 그거는 가는 건 아니다. 아무리 할 일이 없어도. 그래서 <clears throat> 마침 근데 오늘 다 오늘도 유배지로 갈라나?
어씨, 아, 절로 가야 되네. 아씨, 잘못 들은 것 같아. 우선은 구미에서 당진 가는 거 당착으로 하나 잡았어요. 구미에서 당착 가는 거. 요 길이 안 자집 아니네. 안 들려야지. 여기서 근데 여덟 시 상차라서 아직 시간적 여유는 많아요. 지금 다섯 시니까 어디로 해서 갈라는지 모르겠는데, 어, 지금 퇴근 시간 아니면 지금, 어, 좀 차가 좀 세우고 좀 잘 수 있는, 좀, 좀 밥 먹고 좀 자야 될 것 같은데 좀 자야지 나도. 예, 십, 약 십팔 킬로미터, 약 한 이십 분 정도, 이십, 아, 이십오 분 정도 나옵니다. 우선 조심해서 가서 좀 쉬었다가 중간에 여덟 시 상차하도록 하겠습니다. 무조건 당착으로 좀 해달라고 하니까 뭐 물건만 빨리 되면 뭐 빨리 갖다 주는 방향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당진에서 고립이 되겠죠. <laughs> 당진에서 할 게 없으니까. 우선은 그렇습니다.
차 오십 미터 앞에서
출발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아홉 시 사십 분입니다. 당진 가는 거는 당진 가는 거에서 천안으로 바뀌어서 지금 물건 싣고 있습니다. 아홉 시 상차인데 아직 준비가 안 됐네요. 네, 싣고 천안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. 시간 열 시 십팔 분. 이제 상차가 완료됐네요. 어, 생산하면서 생산 족족 실어주다 보니 어허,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기존 상차해 준다는 시간보다 한참 걸려서
삼백 미터 앞 남구미 아이씨 남구미 대교 방면 좌회전입니다.
완료가 됐습니다.
일, 이 차로를 이용하세요.
어, 여기서 지금 원래는 당진에서 이제 천안으로 바뀌어서 천안까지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앞에서 좌회전입니다.
백팔십일 킬로미터, 약 두 시간 반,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두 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네요. 우선 조심해서 가겠습니다. 두 시간 반, 뭐 중간에 기름 한번 넣으니까 해야 되니까 세 시간 정도 걸린다 보고 약 한 시쯤에 도착할 것 같네요. 조심해 가보겠습니다. 그래서 도착한 지 뭐 십여 분, 십오 분 만에 하차를 완료했네요. 현재 시간은 한 시 이십 분, 뭐 십오 분 정도 만에 하차를 완료했습니다. 자, 하차는 완료했고, 조심해서 알았어, 내려가서 올려줄게. 다시 저는 천안 쿠팡 이센터인가?
에서 좌회전입니다.
여기서 구 점 이 킬로미터 떨어졌습니다. 세 시 저반이라서 일부러 잡아놨던 건데, 천안에서 동대구 가는 거 다섯 시 반 막차, 막차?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네, 막차입니다. 저는 그쪽으로 이동해서 좀 쉬었다가,
방지턱이 연속으로 있습니다.
어, 좀 자고 좀 쉬었다가 이제 또 새벽에 움직여 보겠습니다. 약 십 킬로미터, 한 이십 분 나오네요. 그래도 좋은 동네라서.
조심히 갈게요. 음, 현재 시간 새벽 세 시 삼십오 분 천안 쿠팡 이 센터입니다. 어, 대구 가는 물건 다섯 시 반까지 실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어, 이제, 이제 실기 시작하네요. 싫다 말았어. 좀 더 싫겠죠? 현재 시간은 오전 네 시 삼십오 분, 다섯 시 반 하차인데, 다섯 시 반 출차인데, 어, 다들 일찍 나가네요. 네 시 반에. 그래서 열심히 나갑니다. 네 시 반에 대구까지 이백이십삼 킬로미터, 약 세 시간, 세 시간 반 정도 소요됩니다. 조심해서 가겠습니다. 아유, 춥다. 어, 새벽에 많이 춥네요. 어. 천안에서 왔어요.
예?
천안.
하차지.
네, 하차.
일단은 안전모 써주시고요.
네.
빈몸 개방 주세요.
지금 해드릴까요? 네. 현재 시간 일곱 시 사십이 분 도착했습니다. 대구에. 요즘 이리저리 문제가 좀 생겼는가 보네요. 봉인도 해야 된다 하고 하는 거 보니 조금 문제가 조금 생겼나 봐요. 차키도 지금 반납해야 되고 요즘 약간 좀 강화가 되는 것 같아요. 바로 하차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차 대기하고 하차하겠습니다. 현재 시각은 공칠 시 오십육 분. 아, 오늘 마무리는 대구에서 이렇게 시작합니다.
거의 하차 마무리했고, 요즘 대구 쪽에 오니까 쿠팡 요즘 봉인을 해야 된다네요. 예전에는 봉인을 하든 안 하든 그렇게 신경을 안 썼는데 요즘은 봉인을 좀 철저히 해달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네요. 조금 문제가 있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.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한 주의 마지막 금요일을 시작하기 위해서 또 열심히 콜을 봐야 되겠죠. 근데 갈, 갈 게 없어요. 아, 어떻게 이백 킬로미터, 이백오십 킬로미터 보내면서 십오만 원, 십칠만 원 이게 뭐고. 아, 진짜 너무하네. 어제 그래도 오상 일 착은 해도 최소 거의 이천 원 가까이, 키로당 이천 원, 아니 천칠백 원 정도 됐, 됐, 돼서 그래 했는 건데, 이거는 뭐, 씨, 어, 너무하네. 에, 그렇습니다. 한번 콜 보고 또 하겠습니다.